안녕하세요. 영성TV 이상열 목사입니다. 오늘 주제는 성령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라. 신앙과 인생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 그것은 바로 성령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인도함을 받는 것입니다. 이것이 말처럼 쉬운 건 아니죠. 많은 기도와 또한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 그걸 인도함, 특별한 은혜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8장에서 하나님의 성령이 하나님의 자녀들 속에 거한다면서 그들은 성령으로 인도함을 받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8장 9절에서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영에 있다 그랬어요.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로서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려면 성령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로마서 8장 14절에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은 아버지와 아들 간의 좋은 관계를 맺기 위한 필수 조건이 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갈라디아서 5장 16절에 갈라디아서 5장 16절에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성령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서는 말씀대로 살 수 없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승리하는 신앙과 삶을 살 수 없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영적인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세상에는 세 가지 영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있고 우리 영이 있고 마지막으로 사탄의 영이 있습니다. 즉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영으로 와 계시기 이전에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사탄에 속하였고 사탄의 악한 영과 우리 영 사이에서 살았습니다. 그것은 원죄의 결과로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러나 베드로전서 1장 3절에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의 부활로 속사람이 탄생할 터전이 마련되었는데 이것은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으로 거듭나게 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모든 것을 새롭게 만드신 것이 아니라 아담의 범죄로 인해서 죽었던 영을 다시 태어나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새롭게 태어난 것을 속사람, 로마서 7장 22절, 에베소 3장 16절에 마음에 숨은 사람, 베드로전서 3장 4절에 성령으로 난 사람, 요한복음 3장 8절, 하나님께로 난 자, 요한복음 1장 13절, 요한일서 5장 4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영 또는 거듭난 자, 요한복음 3장 3절에서 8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속사람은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새로운 피조물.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전 것은 뭡니까? 육체 속에 죽은 모든 것이 다 지나가 버리고 우리 속에 새로운 피조물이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써 우리 속에 생기는 영인 속사람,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영이시기에 우리 영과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깨닫게 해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우리를 이해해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생명의 양식을 먹게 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우리 속사람 영과 하나가 되어서 늘 말씀도 생각나게 하고 깨닫게 하시고 그때그때마다 우리 모든 것들 잘 이끌어 가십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성령님은 항상 우리의 가장 깊은 영을 통해서 말씀하신다는 거죠.
겉사람이 아니라 우리 영에다 말씀하신다는 거죠. 그러나 사탄과 우리의 자아는 우리의 혼과 겉사람, 육, 그러니까 혼과 겉사람, 육을 통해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영적으로 성숙해져야만 혼과 뭐요? 영을 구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항상 우리의 내면 깊은 곳에 있는 영을 통해, 그러니까 우리 이제 깊은 곳에 있는 그 우리 영을 통해 우리와 대화를 하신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우리 영에 내주하시면서 말씀하십니다. 반면 우리 자아 사탄은 항상 우리 겉사람, 육에게 계속 얘기죠. 그래서 우리는 육의 생각을 하면 안 되고 영의 생각이고, 그래서 혼적인 육적인 사람이 되면 자꾸 내 말이 나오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내 말. 그래서 잘못하면 저도 목사지만은 내가 영의 사람으로 영에서 좀 멀어진다면 내 말을 하죠. 설교할 때도 내 말을 하고 내 생각을 전하고 이렇게 되면은 안 된다는 거죠. 영의 사람이 돼서 하나님의 생각과 아버지의 말씀을 전해야 되고 아버지의 마음을 전해야 되는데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음성을, 성령의 음성을 잘 들어야 됩니다. 세 번째, 성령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는 히브리서 4장 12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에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자, 이 말씀대로 우리의 마음을 가라앉히고, 이제 쫙 가라앉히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혼과 영이 쪼개질 수 있도록 전폭적으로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맡겨버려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렇죠? 성경 그대로. 그리고 성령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 혼에서 나오는 것인지 아니면 우리 깊은 영에서 나오는 것인지 우리는 분별해야 됩니다. 분별할 수 있습니다. 우리 깊은 영에서 나오는 음성만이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영과 혼을 분별하기 위해서는 많은 인내, 그리고 훈련, 그리고 세심한 그런 연습도 막 해야 돼요. 그렇게 하다 보면 계속 이렇게 이건 내 소리인가? 이게 성령의 소리인가? 영의 소리인가? 참 내 생각인가? 주님의 생각인가? 내 마음인가? 주님의 마음인가? 자꾸만 훈련을 하다 보면 이제 분별이 돼요. 그래서 이제 정확하게 성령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거기에 따르고 순종하고 일을 행하면 진짜 아름답게 열매를 맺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놀라운 일들이 신앙생활과 그 사역 속에서 일어납니다. 그게 열매가 맺게 되죠. 네 번째로 하나님의 음성은 부드럽고 세밀한 음성입니다. 하나님은 열왕기상 19장에서 엘리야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부드럽고 세밀한 음성으로 말씀하십니다. 즉 강한 바람 가운데서도 지진 가운데서도 그리고 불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부드럽고 세밀한 음성으로 엘리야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그 말씀과 음성은 비논리적이지도 않고 우리에게 생각할 시간도 없이 갑작스럽게 행동을 요구하지도 않습니다. 막 근데 잘못된 소리를 막 해라 해라 막 급하게. 그러니까 영적인 것은 급한 게 아니에요. 예, 영적인 사역은 급히 서두르면 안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서둘러 무엇을 하려고 하는 것은 우리 행동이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것입니다. 그러니까 영적인 것은 조급하거나 서둘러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확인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래서 그 하나님의 음성은 내 마음의 평안, 기쁨, 그런 즐거움이 와요. 그리고 확신이 막 생겨요. 막 기쁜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하나님의 입으로 온 것은 다 기쁘죠. 그리고 평안하죠. 그리고 막 믿음이 생겨요. 할 수 있다는 거죠. 된다는 거죠. 하나님이 하신다는 이런 확신과 믿음이 막 생기게 됩니다. 다섯 번째로 하나님의 음성은 자유함을 주십니다. 사탄은요, 사탄의 소리는 결박에 막 우리를 묶고요. 그러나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말씀은 자유를 줍니다. 자유함을. 마태복음 11장 30절에 보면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처럼 하나님의 음성은 우리에게 자유함을 주셔서 용기와 힘을 가지고 무슨 일이든지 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그러나 사탄은 우리에게 죄책감이나 압박감으로 우리를 올무에 빠뜨리고 우리가 아무 일도 할 수 없도록 이렇게 만들어 버리는 것이죠. 내가 뭘 할 수 있어? 막 해서 계속 저렇게 좌절감, 나 같은 사람이 나 같은 사람, 이런 생각을 계속 줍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결박된 것들, 내 생각이 결박됐고 내 마음이, 내 언어가 결박됐던 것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순간에 결박된 게 풀어지고 자유와 해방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믿음이 막 생기죠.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꼭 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진짜 확신 속에서 큰 믿음을 가지고 어떤 일이든지 할 수 있죠. 내게 능력 주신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사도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우리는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니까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우리를 도구로 사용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하니까 얼마든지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나가야 됩니다. 여섯 번째로 하나님의 음성은 우리의 죄를 구체적으로 책망하십니다. 죄. 그러니까 요한복음 16장 8절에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즉 하나님은 책망하실 때 매우 구체적으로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잘못을 지적할 때 언제 어디서 우리가 무엇을 했다는 것까지 그렇게까지 말씀하세요. 아주 정확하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사탄과 우리 자아는 단지 막연하게 현명하지 못한 선택, 완수하지 못한 책임 또는 기대에 못 미치는 행동 등을 상기시켜 죄의식을, 그러니까 죄책감만 갖게 하는 거예요. 나는 죄졌어. 내가 같은 죄인이, 나 같은 나를 내가 죄를 졌는데 내가 어떤 일을 해. 아무것도 할 수 없지. 막 이렇게 계속 죄책감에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 아니에요. 성령의 음성은요, 회개하라. 그러면 주님이 용서해 줄 거다. 그리고 그래서 거기서 우리에게 자유를 받고 또 우리가 새롭게 일어나 또 모든 일을 할 수 있도록 이끌어가죠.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은 우리가 죄의식이나 죄책감이 아닌 회개를 할 수 있도록 말씀해 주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참 감사하죠. 그러니까 사탄은 죄책감, 성령은 회개할 수 있도록. 이 차이점이에요. 그러니까 참 우리가 음성을 잘 들어야 됩니다. 일곱 번째, 하나님의 음성은 100% 성경의 진리와 부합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우리는 항상 성경의 진리에 비추어 비교하고 시험해 보아야 합니다. 사탄과 우리의 자아는 거짓과 속임수 그리고 불완전한 것들을 통해 우리를 현혹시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생각 속에 진리와 거짓을 끊임없이 가려내는 그런 노력, 그런 훈련을 해야 돼요. 이게 진짜 진리인가, 이건 내 생각 비진리인가, 어둠의 생각인가, 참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 이유는 우리 스스로도 쉽게 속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을 진리 가운데서 살아야 합니다. 우리 인생을, 우리의 마음이 거짓과 허위로 뒤덮여 있을 때 무너진 삶을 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마음에 어둠이 되면 안 돼. 우리 마음은 빛이 돼야 됩니다. 빛. 그래서 항상 주님과 함께하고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고 그분의 음성을 듣고 그분의 인도를 받는 그런 사람으로 계속 훈련되고 나가야 돼요. 여덟 번째, 하나님의 음성은 격려해 주는 거죠. 고린도후서 1장 3절 4절에 보면 찬송하리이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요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하나님의 격려의 방법은 무엇이든 간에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전진하도록 용기를 주십니다. 할 수 있다는 거죠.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모든 것이 잘 될 것이라는 확신을 계속 줍니다. 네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는 거다. 내가 너를 도구로, 내가 너를 택했어. 내가 너를 통해서 내 일을 할 테니까 염려하지 말고 그냥 너는 나를 신뢰하고 나를 믿고 나를 의지해서 내가 시키는 대로 계속 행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을 내가 이루어가리라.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네, 하나님의 음성은 여호수아에게도 모세와 함께 했던 것처럼 너와 함께 할 것이다. 그러니까 그 여호수아 1장에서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라 그러잖아요. 예, 그러니까 오늘 성령의 음성은 우리를 다음 단계로 나아가도록 이끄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음성을 듣고 또 한 걸음 가죠. 여기까지 왔단 말이에요. 그럼 주님은 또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여기 또 가. 앞으로 전진해. 그럼 거기서 주님은 또 말씀하신 거예요. 한 번에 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우리의 발걸음을 이끌어 간다는 거죠. 이걸 잘 아셔야 돼. 내가 여기까지 왔으면 또 기도해서 또 음성을 듣고, 또 여기까지 왔으면 또 다시 기도해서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렇게 인도함을 받아야 됩니다. 아홉 번째, 하나님의 음성은 평안을 준다는 거죠. 빌립보서 4장 6절 7절에 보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를 근심하게 하거나 초조하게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염려하지 말라. 베드로전서 5장 7절 염려하지 마라. 내가 모두 다 돌봐준다. 그러니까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평안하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참 염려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참 주님의 그 음성을 들으면 막 신이 나요. 막 뭐 진짜 막 믿음이 생기고. 이건 음성을 들어야 우리가 더욱더 믿음에 견고하게 세워지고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는 그런 도구로 일부러 우리가 끝까지 쓰임 받을 수 있습니다. 열 번째, 하나님의 음성은 소망을 준다는 거죠. 로마서 15장 13절에 소망이 하나님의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은 사랑이시며 이 사랑은 소망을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소망이 올 때 막 기쁨도 막 있는 거예요. 막 기쁨이 넘쳐요. 여기 소망이 있는데 막 기쁨이 넘치죠. 데살로니가전서 5장 24절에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소망은 우리로 하여금 담대하게 말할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담대하죠. 소망이 있는데 우리가 이 같은 고린도후서 3장 12절에 우리가 이 같은 소망이 있으므로 담대히 말합니다. 즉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소망에는 실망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신다 그랬어. 하나님이 하실 거야. 그렇게 말씀하셨어. 막 우리 막 소망이 넘치죠. 그러니까 막 그 모든 말씀이나 그런 언어에 막 힘이 막 들어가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으니까요. 얼마나 좋아요. 그러니까 소망이 자 보이지 않았던 것들이 보여지잖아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말씀을 들으면 보이지 않았던 것들이 보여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소망이 생기는 거죠. 11번째, 하나님의 음성은 믿음을 지속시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믿음에 대한 근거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로마서 10장 17절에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믿음을 일으켜 주시는 좋으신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듣고 받아들인다면 마음속에서 이제 우리 안에서 믿음이 막 생길 겁니다. 그래서 참 여러분이 오늘도 믿음의 사람이 되고 믿음으로 승리하고 믿음으로 걷고 믿음으로 달려가고 믿음으로 기도하면은 믿음의 결과에 진짜 승리하는 하나님의 축복이 있습니다. 12번째, 하나님의 음성은 감사하게 합니다. 감사. 다윗은 시편 138편 1절 2절에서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습니다. 자, 또 사도 바울도 그랬어요. 디모데후서 3장 1절 2절에서 디모데에게 감사치 않는 마음은 말세 이기 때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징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과 음성을 들으면 감사가 저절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죠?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말씀을 받고 그래 감사합니다 예수님. 그냥 음성 듣고 말씀을 받았는데 그냥 감사가 저절로 나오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냥 감사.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인도함을 받는 사람들은 원망 불평이 없어. 오직 그냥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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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신앙과 사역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13번째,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는 기도하는 방법. 그러니까 여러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기도하는 방법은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을 믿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쪽이 아니라 항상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이 하나님. 우리는 듣는 쪽에 있는 거예요. 우리는 항상 영의 귀가 열려서 영의 눈이 열려서 계속 그분의 음성을 들어야 돼요. 그분을 뵐 수 있는 은혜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영의 눈과 두 번째는 어떻게 기도해야 되냐면은 영의 눈과 귀를 열어달라고 계속 기도해요. 하나님, 내 믿음의 눈이 열리기를 원합니다. 영적인 귀가 열려서 진짜 주님을 욥기 42장 5절 6절에 있는 것처럼 욥이 그 하나님을 눈을 뵌 것처럼 또 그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것처럼 하나님 내 눈을 열어주시고 내 귀를 열어주셔서 나도 하나님을 뵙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이걸 계속 우리는 끊임없이 기도해야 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그거 열어주고 안 열어주고는 어떤 목사가 여는 것도 아니고 어떤 사람이 여는 것이 아니에요. 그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은혜. 은혜가 없으면은 안 되는 거예요. 아무리 누가 내가 너 영적인 눈 열어줄게, 영적인 귀 열어줄게, 이건 아니죠.
오직 하나님, 주권자이신 하나님의 손에 마음에 달려져 있는 겁니다. 세 번째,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계신 것을 들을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오늘도 내가 진짜 하나님께서 계속적으로 나에게 말씀하신 거 내가 듣는 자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그런 영적인 하나님의 사람이 되길 원합니다. 그 은혜를 나에게 달라고 계속 끊임없이 기도해야 됩니다. 네 번째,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있는 안개, 그러니까 하나님과 나와의 이 안개가 있어요. 말끔히 걷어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유리 창문을 닫으면 처음에는 깨끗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유리가 뿌얘지잖아요. 점점점 이제 더러워지잖아요. 근데 물로 깨끗이 하면 또 바깥에가 환하게 보이는 것처럼, 잘 보이는 것처럼 우리 영적인 것도 계속 씻어야 돼요. 계속해서 하나님과 나와의 막힌 담이 생기지 않고 하나님과 나의 어떤 가리막이 생기지 않도록 끊임없이 어떨 때는 금식도 해야 되고 금식 기도도 해야 되고 진짜 어떨 때는 철야 밤새도록 기도해야 되고 밤낮으로 부르짖는 기도가 어떨 때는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다섯 번째 중요한 것은 쉬지 않고 기도 생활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뭐 기도 생활에 대해서 진짜 우리가 수없이 얘기하죠. 그래서 저는 21년 동안 또 21년 동안 일본에서 사역하면서 또 30년 동안 사역하면서 가는 곳마다 제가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기도의 골방을 만들어라. 그래서 하나님과 1대1 그 기도의 시간을 가져라. 그분과 교제하는 시간을 가져라. 그래서 항상 그분을 초청하고 그분의 임재 속에서 그분과 함께 그 기도 생활을 한다면, 교제 생활을 한다면은 하나님의 그 음성, 그분의 말씀을 어느 누구보다도 더 잘 분별하고 잘 받을 수 있고 잘 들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분의 임재 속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영의 눈에 보이지 않지만은 우리의 모든 것들이 영혼육이 새로워지고 또 그분의 능력이 덧입게 되고 또 우리에게 기름 부음이 임해서 우리 영이, 우리 속사람이, 우리 영혼이 더 강해지고 또 믿음의 견고하게 세워져서 영적 싸움에서 신앙생활에서 사역에서 승리하고 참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놀라운 미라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는, 어떨 때는 진짜 초자연 역사도 일어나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참 우리가 성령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것은 참 중요합니다. 오늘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음성을 속사람, 즉 우리 영에게 말씀하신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예, 겉사람, 육이 아닌 우리 영에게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과 우리 자신의 영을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게 하신 것에 우리는 감사해야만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데 익숙해 있지 않기 때문에 듣는 즉시 그것을 깨닫지 못할 때가 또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음성은 들을 수 있다.
이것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26절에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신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고 하셨습니다. 육적인 그리스도인에게 안에서, 육적인 그리스도 안에서, 육적인 그리스도인에서, 육적인 사람에서 영적인 그리스도인으로 변화되는 것만이 영원히 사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영적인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천국 가는 날까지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음성을 듣고 지시와 인도를 받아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그 영혼의 열매를 맺는 그런 아주 존귀하고 보배로운 축복의 사람들로 쓰임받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